오, 위험해요, 서언이. 너무너무 이쁘다. 서언이가 이렇게 서 있는데요.
220 맞지?
응, 220. 우와, 서언이 장난 아니다. 우와, 침대 사줘, 서언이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엄청 은은하고 좋다, 여기.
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너무 잘 먹어. 배고팠죠요? 음. 먹고 얼굴 한번 닦아야겠다, 성아.
응.
숨차게 먹어버렸어, 성아. 천천히 먹어. 어이구, 진짜. 흘러버렸어. 응. 너무 미안하다.
서언이 사랑해.
아.
다 먹었다.
<laughs> 다 먹었다.
<laughs> 다 먹었다. 서언이 다 먹었다.
어이구, 밖에서도 완밥.
아이고. 주세요. 아우, 힘세라.
완분, 완분.
완분. 다 먹었다.
다 먹었다.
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엄마 주세요.
아이고 귀여워. 혼자서 다 먹었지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빠가 안아줄게요.